자, 41장, 오늘 41장이 뭔 어려운 말도 많고 적용하기도 쉽지 않지만 전체 내용의 상황과 정치적 이 당시 상황을 쭉 설명하는 차원에서 설명을 드리고, 시간이 된다면 26장부터 일단은 우리가 왜 이 41장을 읽어야 되는가를 알아야 되니까 전체 한번 줄거리를 설명하고 오늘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41장 크게 크게 읽어야 제 시간이 될 것 같아요. 1절부터 10절까지는 이스마엘의 이야기고, 그 다음에 11절부터 18절은 요하난의 이야기다. 크게 두 개로 묶으면 좋겠어요. 자, 1절 크게 읽겠습니다. 시작.
일곱째 달에 왕의 종신 엘리사마의 손자요 느다냐의 아들로서 왕의 장관인 이스마엘이 열 사람과 함께 미스바에
아멘. 여러분들 어저께 김한길 전도사하고 큐티했던 것의 내용이 조금 기억이 나야 됩니다. 그때 <clears throat> 그다랴라는 유대인의 총독이에요. 근데 여기 아히감은 그 당시 그 다윗을 도왔고, 그 다음에 우리 이 예레미야를 도왔던 굉장히 하나님께 조금 깨어있는 그런 족보를 갖고 있는 그런 이제 어쩌면은 저기 높은 사람인데, 그 사람을 바벨론이 유대인 총독으로 세운 거예요. 총독으로. 이제 나라는 없어지고 바벨 포로 되고, 그런데 그 피가 조금, 왕족의 피가 조금 묻혀 있는 이 이스마엘이 시기 질투를 해요. 근데 단순히 인간적인 시기 질투가 아니고 영적인 거예요. 여기는 암몬파예요. 암몬. 암몬이라는 건 지금 시리아 지역인데, 두로와 시돈과 함께 암몬 그쪽은 바알과 아세라의 신을 섬기는 거예요. 바알 신은 모든 토지가 지주제도를 말해요. 오늘날 모든 땅을 다 욕심하는 사람이 다 뺏어갔어. 정권과 권력과 권세가 갖고 있는 사람들이 다 토지를 갖는 그런 오늘 공산주의와 같죠. 그 나머지는 전부 다 조금씩 종살이처럼 나눠주는, 그것은 공산주의나 자본주의나 똑같아요. 근데 공산주의는 폭력을 동반하고 자본주의는 술수와 속임을 동반하고 하는 그 차이지, 그 영은 똑같아. 그러니까 이스마엘은 오늘날 공산주의 같은 폭력과 살인의 영을 갖고 있는 바벨론 포로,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고 끝까지 거역하겠다라는 그런 종자다, 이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2절 읽겠습니다. 크게 시작.
느다냐의 아들 이스마엘과 그와 함께 있던 열 사람이 일어나서 바벨론으로 왕이 그들을 위협했던 사탄의 손자 아히감의 아들 그다랴를 칼로 쳐 죽였고.
예, 그 당시 총독으로 세워놓은 바벨론의 아히감의 아들 그다랴를 칼로 이제 죽여버리는 것이죠. 그렇게 해서 예수 바빌론에 대한 의미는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가 죄와 죽음과 사망의 심판을 우리는 반드시 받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 우리가 죄를 인정해야 돼요. 그 예수님이 그걸 대신 받으시고 우리를 바빌론에서 나중에 포로 해방시켜 줄 것인데, 그 구원의 역사를 반항하는 우리 육체의 본성, 사탄의 본성, 하나님을 따르지 않는 나의 순종하지 아니하고자 하는 나의 육체의 소욕들인데 그 소욕들 중에서는 때로는 하나님을 안 따를 때는 하나님을 투쟁하고 거부하고 하나님께 싸우고자 하는 내 안에 있어서의 본성들이 있어요. 그것이 바로 이스마엘이다. 이렇게 해석하, 그 이스마엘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그 다음에 하나님의 섭리 안에서 세워놓은 이 계획을 죽여버리는 것이다. 이렇게 해석하면 좋겠습니다. 3절 크게 읽겠습니다. 시작.
이스마엘도 미스바에서 그달랴와 함께 있던 모든 유다 사람과 거기에 있는 갈대아 군대를 죽였더라.
갈대아는 바벨론인데 이 군사를 죽였으니 이제 난리가 났죠. 또 나중에 엄청난 큰 복수를 당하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 계속적으로 이 이스마엘이 못된 살인과 폭력의 영, 오늘도 동일하게 정치 속에서, 사회 속에서, 제대 속에서 오늘도 오늘날의 이 정치 공산주의와 이슬람의 영 속에서 동일하게 일어나고, 우리 자신의 본성 안에서도 이 살인과 시기와 질투와 이런 영들은 동일하게 아직도 남아있다. 잔재가 이렇게 봐야 돼요. 4절 읽겠습니다. 크게 시작.
그가 그다랴를 죽인 지 이틀이 되었어도 그를 아는 사람이 없었더라.
5절 크게 빠른 속도로 시작.
그때에 사람 80명이 자기들의 수염을 깎고 옷을 찢고 몸에 상처를 내고 손에는
세겜과 실로와 사마리아, 이건 북이스라엘 이미 멸망을 해버린 나라죠. 거기 있는 사람들이 성전을 예배 들어왔다. 그 성전이 파괴됐는데 모르고 왔는지, 너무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지역의 사람들이 이 사람들인지, 그렇지 않으면 도망갔던 그냥 이 아합왕이 아니죠. 이 예레미야 이 당시 시드기야와 이들의 엄청난 폭력과 가난케 하는 그런 데 있어서 더 이상 여기서 살 수 있는 땅이 없으니까 도망을 가서 쫓겨서 사는 사람인지 알 수는 없지만 예배 드리러 오는 자들을 이제 죽이는 겁니다. 6절 읽겠습니다. 시작.
폭력과 살인과 이런 사람들은 두 얼굴을 갖고 있어요. 이들을 막 슬퍼서 울면서 이렇게 맞아들이는 쇼를 하는 것이죠. 그 두 얼굴을 반드시 폭력과 살인을 하는 자는 두 얼굴을 갖고 있습니다. 그럼 오늘날 정치 사상에도 굉장히 조심해야 됩니다. 빵 나눠준다, 떡 나눠준다, 뭐 너희들을 자유롭게 해준다, 너희들을 학폭에서 자유롭게 해주겠다, 뭐 너희들을 학교 공부에서 자유롭게 해주겠다. 두 얼굴이죠. 여러분 반드시 패망합니다. 여러분들 아침부터 새벽까지 일찍 일어나서 공부하고 자기 할 일을 하고 그렇게 살아야 되지. 가만 들어 누워 있어도 먹여주겠다. 울면서 6절 읽겠습니다. 6절 읽겠습니다. 아니, 7절 읽겠습니다. 시작. 죽여버리죠. 8절 시작. 아멘. 이들의 관심은 밀과 보리와 기름과 꿀이에요. 그러니까 물질주의예요. 물질주의의 최사상이 바로 공산주의입니다. 공산주의는 그래서 유물론이라 그래요. 유물론. 모든 것은 물질밖에 없다. 영과 하나님은 없다. 그래서 교회를 해체하지 하는 것이죠. 유물론입니다. 예, 좀 빨리 읽읍시다. 9절 시작. 읽는 게 지쳤어? 그래도 계속 읽어야 돼. 10절 시작.
미스바에 남아 있는 왕의 딸들과 모든 백성 곧 사령관 느부사라단이 아히감의 아들 그달랴에게 위임하였던 다 미스바에
결국 암몬으로 이제 도망을 가게 되는 것이죠. 그 다음에 이제 요하난은 그래도 이제 좀 좋은 듯이 보이는데 신앙이 없는 사람, 신앙이 없어서 인간적으로만 두려워하고 그렇게 하는 것이죠. 우리 안에 이 좋은 자유주의, 민주주의 안에 있어서 신앙 없는 우리의 교회의 모습, 악과 하나님 말씀에 앞에서 서고 두려움으로 나가지 못하면 그건 두려운 우리의 모습일 수도 있습니다. 내 안에 읽겠습니다. 크게 11절 시작.
가레아의 아들 요하난과 그와 함께 있는 모든 그 지휘관은 느다냐의 이스마엘이 행한 모든 악을 듣고
아멘. 더 빠른 속도로 12절 시작.
모든 사람을 데리고 느다냐의 아들 이스마엘과 싸우러 가다가 기브온 큰 물가에서 그를 만나매 이스마엘과 함께 있던 모든 백성이 가레아의 아들 요하난과 그와 함께 있던 모든 군지휘관을 도망하니라.
13절 시작. 요하난이 오니까 이 이스마엘 쪽에 있는 사람들이 도망을 해서 요하난으로 도망을 왔더라 이 말이에요. 14절 시작.
이에 미스바에서 이스라엘이 사로잡은 그 모든 백성을 돌이켜 가레아의 아들 요하난에게로 돌아가니
15절 시작.
느다냐의 아들 이스마엘이 8사람과 함께 요하난을 피하여 암몬 자손에게로 가니라.
암몬, 바알과 아세라의 신들. 그 다음에 이제 16절 읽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시작.
가레아의 아들 요하난과 그와 함께 있던 모든 군지휘관이 느다냐의 아들 이스마엘이 아히감의 아들 그달랴를 죽이고 미스바에서 잡아다 모든 남은 백성 곧 군사와 여자와 유아와 내시를 기브온에서 빼앗아 가지고 돌아와서.
뭐 조금 이해 쉽게 합시다. 그냥 꼭 그런 건 아니지만 공산주의와 자본주의가 싸웠는데 자본주의가 이제 이겼어. 그래서 도망을 갔어. 17절 시작. 크게 18절 시작.
이는 느다냐의 아들 이스마엘이 바벨론의 왕이 그 땅을 위임한 아히감의 아들 그달랴를 죽였으므로 그들이 그를 빼앗아 가지고 돌아가게 했더라.
그래서 애굽으로 요하난은 거기서 하나님의 섭리대로 살지 않고 겁이 나니까 애굽으로 도망을 갔더라. 애굽도 동일하게 바알의 신을 섬기는데요. 요하난도 자본주의지만 자본주의가 꼭 신앙인은 아니다. 근데 제가 이 공산주의 자본주의로 너무 양비론을 해서 미안합니다. 쉽게 이해해서 그렇다 이 말이야. 뭐 틀린 말도 없어요. 우리 속에는 영원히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고 반항하고 시기하고 질투하고 살인하는 영으로 하나님을 거부하고 하나님의 섭리, 이 세상은 하나님의 섭리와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의 계획대로 하는 그것을 새 언약이라 계획도 이 세상이 돌아가는데 거기에 따르지 않으려는 두 가지 반응 내 안에서 하나님을 전투하고 하나님을 방해하고 하나님을 살인하고 하는 그런 영에 내가 휩쓸려 사든지 그렇지 않으면 두려워하고 내 안일과 숨어서 하나님의 말씀 앞에 신앙으로 따르지 않는 두려워해서 애굽으로 피신하는 그런 우리 안에 신앙이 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에게 이스마엘과 요하난의 이 어마어마한 세상의 영적 싸움에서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우리를 대신해서 지으시고 종이 되시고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를 내 안에서 방해하지 아니하고 날마다 담대하게 피하지 아니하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우리 성도들 다 되게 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